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또 이렇게 집사가 돌아왔는데 지금 뭔가 아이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표정이죠. <laughs> 야, 고양이 괴롭히지 말고 샛별아. 야, <laughs> 보름이랑 그만 놀고 아빠랑 놀자. 샛별! 오늘 집사가 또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와봤는데 너희 애들하고 한번 같이 놀아볼까 해. 어우, 정신없어 정말. 그러면 저희 장난감 준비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짜잔! 똥강아지들 이리 와보세요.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는 아이들 장난감인데 풍선을 이용해서 뭔가 이제 과학적인 원리를 통해서 뿅 나간다고 해요. 어릴 때 우리는 이런 장난감이 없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얘들아, 관심 좀 가져줄래? 관심 좀 가져줄래 이거? 아빠 이거 사왔잖아. 이거 사왔잖아. 아빠 관심 좀 가져줘. 같이 언박싱 하자 우리. 아, 우리 보름이가 와주는구나. 아니, 테이프가 붙어있어. 먹는 거 아닌데? 먹는 건 줄 알고 오는 거지 뭐. 우와! 이렇게 풍선을 이용해서 어, 이거를 꽂아서 꽂은 다음에 나가게 하는 그런 원리인가 봐요. 우리 애들이 풍선 본 적이 한 번도 없단 말이야. 과연 잘 갖고 놀까? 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장난감 놀이 해보자. 오늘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오리. 아, 여기가 풍선 바람 나오는 그런 구멍인가 봐. 또 신상 장난감이라고 난리 났지, 새들이. 유루. 아니, 입에 넣지 말고, 입에 바로 넣지 말고. 아이, 정말. 아이들이 안 먹게 조심해서. 이게 뭐야? <laughs> 야, 입에, 입에 넣지 말라고, 샛별이. 어. 자, 이 풍, 아, 잘 들어가네. 이 장난감을 이렇게 해서 여기에 꽂아주면은 바람이 들어간대요. 그리고 발사를 하는 거지. 아마 이게, 아, 여기 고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먼저 바람을 넣어줘야겠죠. 오!
<laughs> 아, 귀엽다 이거. 너무 많이 넣으면 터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, 난 이거 넣을 때 너무 제일 긴장돼. 샛별, 이게 뭐야? <laughs> 간다! 간다! 우와! <laughs> 우와, 신기해. 안 돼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우와. 오, 이거 되게 재밌다. 이렇게 바람을 넣어서 하는 건데, 우리 애들이 풍선을 처음 본단 말이야. 샛별, 한 번 더 해볼까? 촬영 한번 해볼래요? 아이, 샛별. 이상한 거. 갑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사람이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사람이 더 고생인 것 같은데? 아, 별로 흥미가 없어. <laughs> 야, 샛별. 새, 어, 샛별이 물었어. 안 돼, 안 돼. 샛별아, 고모 안 돼. 고모 안 돼. 아이고, 저희 강아지는 입에 넣을 것 없나요? 안 돼. 자, 신났구나 벌써. 또 재밌는 장난감 발견했어 지금. 사장님 받아주세요. 입으로 본 풍선인데 과연 샛별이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? 덤비. <laughs> 야. <laughs> 간다 샛별. <laughs> 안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너무 울지 마.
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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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너무 울지 마. 아이, 아파. 그렇다면 얘는 지금 장난감이야. 무조건 장난감이야. 그러면은 하나 간다. 보름이 반달이, 보름이 반달이. <laughs> 방금 어이없는 표정이었는데요. <laughs> 반달, 밤톨이, 샛별이, 샛별.
<laughs> 뭐. 풍선 귀신이다. 특별히 풍선 귀신이다. 동물보다 사람이 더 재밌었다는 거. <laughs> 보름. 뭐야 이거. 한바탕 강아지들이 짖기만 하고 끝나는 것 같네요. <laughs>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 보름이 언니? 아, 귀여워. 보름이. <laughs> 안돼, 보름이 자꾸 터지지 마. 터뜨리지 마. <laughs> 터뜨리지 마. 보름 미안, 아빠가 미안. 어. <laughs> 우와, 풍선 고양이다. 이게 진정한 풍선 고양이 아니야? 풍선 고양이. 풍선 고양이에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뭔가 귀여운데? 보름이 풍선 고양이.